모데카이저 선pick? 모데카이저 상대로 뭐 할까요? 아, 근데 람머스도 있어가지고 이거는 그웬 한 판 가자. 모데카이저 상대로 그웬 또 나쁘지 않기 때문에 맛 볼게요.
찾았다. 변화란 좋은 거야.
아, 잠깐만. 아니 top 야스오의 정글 모데카이저 서포트 람머스야? <laughs> 아니, 아 근데 그웬으로 야스오 좀 힘들 것 같은데? 큰일 났네. 템트리를 좀 개조해서 가볼까요? 그웬 추천 아이템에 리치베인이 있는데? 리치베인 그웬 좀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리치베인 그웬으로 한 판 가봐? 야스오를 근데 이게 나중에 궁극기도 장막에 막힐 것 같아서 살짝 걱정이긴 해요. 내가 봤을 때 평타 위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궁이 다 막혀서. 원이랩 찍어주고 안무빙 칠게요.
이게 인생의 매력 아니겠어?
어? 까비. 어? 오케이. Q스킬 피해서 이겼네. 라인 대충 밀어주고 집 갈게요. 야스오 플래시도 뺐다. 야스오야 이게 무슨 짓이니? <laughs> 아니, 이상한 짓 하는데요? 근데 의미 없지 않나? 자, 일단은 패시브 한번 빼주고. 어? 이렇게. 이게 맞네요. 삼타가. 다른 거보다 저 야스오 패시브가 좀 거슬리긴 한다. 이런 거 패시브 한번 빼주고. 이런 거 살짝? 비스킷 있긴 한데. 자, 죽어야겠지. 좋아요. 생각보다 할만한데? 아주 못할 정도는 아니네. 와, 나 그웬으로 살면서 리치베인 처음 가봐. 무슨 맛일까요? 근데 사실 추천 아이템이 있으니까 괜찮은 게 아닐까? 육 레벨에 찍히긴 했는데. 어? 미니언 두 대 쳤다. 이런 거 살짝 가볼까요? 치속 스택 빠지면 가자, 아니면. 어? 이게 무슨 짓이니? <laughs> 어? 나 갈 수 있어. 죽을 만도 한데 사실. 어, 살았다. 좋아요. 이야, 근데 칠 분에 사 킬이면은 엄청 잘 크긴 했다. 그웬 캐리각 나왔는데? 나중에 근데 야스오 몰락검 뜨면은 좀 많이 힘들 수도 있어요. 어? 와, 아프긴 하다. 일단 리치베인까지 나왔습니다. 일단 계속해서 솔킬 따보자. 자, 이런 것도 쫄지 말고. 어? 궁극기 쓰고 갈게요.
너무 잘 도망가는데? 잡을만 할 것 같죠, 근데? 이렇게 리치베인까지 떴기 때문에 확실히 근데 야스오가 템 뜨니까 좀 쉽지 않긴 하네. 일단 리치베인 터뜨려주면서 타워 밀어줄게요. 여기까지. 세 칸 먹었어요. 더블유로 막아주고. 궁극기 없을 때는 웬만하면 하지 말자. 어? 아, 네. 상대 정글 top 쪽이라 사리긴 해야겠다. 애매하죠? 야스오 근데 몰락검까지 뜨겠는데? 잠깐만, 모데카이저가 이쪽으로 오니까 한번 살짝 가볼게요. 이렇게 제압골도 맛있다. 완전 완전 극딜템 위주로 갈게요. 리치베인 그웬이니까. 야스오 몰락검 나왔네. 아, 근데 다른 거보다 이거 이동 속도가 좀 빠른 게 체감이 되긴 하네요. 리치베인 가니까. 헬프 써줄게. 이런 거 미드 한번 붙어볼게요. 야스오도 뛰고 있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어이구, 좋은 거 같은데. 천천히 보던가. 천천히. 잡고. 애니비아는 그만하려나? 리치베인. 리치베인 그웬이라면? 와우! <laughs> 리치베인 그웬 센데? 이래서 추천템이 있는 건가? 이야, 딜 잘 나온다. 인장까지 풀 스택 채웠습니다. 내셔의 이빨도 하나 나왔고. 이따가 메자이까지 가버리자. 궁극기 돌긴 해요? 어? 이건 죽을 것 같, 같기도? 와, 아깝다. 까비. <laughs> 확실히 근데 템을 이렇게 가서 좀 물렁물렁하긴 하네. 아니 근데 리치베인 그웬 괜찮은 것 같은 게 챔피언에게 입힌 피해량이 이천이백이야. 생각보다 훨씬 높은데요? 미드에 이런 거 한번 붙어볼까? 저 좀 많이 세긴 해서. 반가워. 플래시 있니? 플래시 있어서 쫓아가 볼게요. 이렇게. 오! 또 끌려갈 뻔했네. 나 근데 궁극기가 빠져가지고 안에서 막긴 해야겠다. 잠깐만요. 이상한 짓 하는데? <laughs> 뭐야? <laughs> 야스오야 어디가? 어? 잡을 수 있지? 오히려 야스오가 잡았는데요? <laughs> 아니 저걸 저런 식으로 잡네? 고수다. 상대 아타칸 치는데? 아타칸은 막아야지. 이쪽으로 가자. 자, 이쪽 볼게요. 길 보세요. 삭제시켜주고.
궁극기 한 번 더. 시원하게 그냥 들어가. 어? 이길 것 같은데 내가. 그렇지. 아, 까비. <laughs> 최선이었어. 아타칸까지 우리 팀이 먹었구나. 너무 좋은데? 이게 심지어 잘 큰 그웬이어가지고 딜이 엄청 시원하게 나옵니다. 야스 혼자 있는 거 한번? 자, 이런 거 살짝 볼게요. 셉니다. 오케이. 와, 근데 야스오도 아프긴 하다. 확실히 다 좋은데 물렁물렁해 몸이. 하지만 체력템 붙은 거 안 갈게요. 오로지 극딜 그웬 한번 해보고 싶거든. 와, 그불까지도 나왔습니다. 진짜 엄청 세겠다. 이거 포탑도 금방 부숩니다. 내셔까지 있어서 그냥 다 없애. 다 잘라 가위로. 여기까지만. 어? 잠깐만, 야스오도 있니? 미안하다. 텔레포트로 도망! 와, 어떻게 알았어. <laughs> 살만할 것 같은데 근데? 일단 나 살긴 했다? 끝낼만도 하겠는데? 상대가 저한테 시간을 좀 많이 써서. 어? 람머스 이게 무슨 짓이니? 잡고. 애니비아도? 까비? 어? 야스오? 어, 근데 애니비아가 세긴 하다. 밀 수가 있나? 가만히 볼게요. 이렇게. <laughs> 리치베인 그웬 야무지게 보여드렸다. 어? <laughs> 이렇게 해서 끝났네요. 십육 킬로 캐리했네. 지지. 이거지. 그웬 좀 재밌는데? 딜량은 우리 팀에서 이 등. 좋았다. 예정에 없던 리치베인 그웬으로 보여드렸다. 지지. 오로라 상대네요. 오로라. 상대팀 조합이 다 물렁물렁해 보여서 완전 극딜로 가도 괜찮을 것 같죠? 잠깐만, 아크샨이 여기 보이는데? 뭐 이쪽으로 좀 크게 돌아서 가자. 깜짝아. 바루스가 여기서 왜 나와? 가능할까요? 안 좋은데? 죽었다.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죽는 거는 또 좀 황당하네. 아, 라인 swap인가 보다. 바루스가 올라온 게. 그쵸? 우리 팀이 나보고 bottom 가라는데? 일단 싸움 좀 나니까 위쪽으로 붙어는 볼게요. 잡, 잡을 수 있지 위에. 여기도 잡을만한데? 잡고. 이게 맞는 건가 게임이? 잡았고.
플래시를 써야 할까요? <laughs> 아니, 아니 게임이 너무 어지러운데? 여기에다가 심지어 라인 swap까지 했어? 근데 이거 바루스 점멸 빼놔가지고 우리 팀 할만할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는 이득이긴 하죠? 게임 스코어만 보면. 오, 아프다. 근데 초반에는 좀 받아 먹을게요. 어쩔 수 없다. 라인에 좀 늦게 도착해서 받아 먹긴 해야 돼. 아, 근데 부시를 먹어야 되는데. 이런 거 한번 뛰어볼까? 이렇게. 부시 먹으면 사실 오로라도 많이 할만하긴 해. 이거 점화가 돌긴 하거든요? 잡을만한데. 비에고가 띄워준다고 하긴 한다. 점화. 오케이. <laughs> Not bad, not bad. 좋아요. 어이구, 근데 상대 bottom 크는 건 안 좋은데? 일단 이런 거 좀 계속 세게 해보자. 여기까지만. 이거 stack 좀 쌓아놓고 다음 턴에 dive 해도 괜찮을 것 같죠? 와, 근데 이걸 집에 갔어? 이런 포탑골드 먹자. 포탑골드 두 칸까지. 와, 근데 오로라가 top으로 갔는데요? 렝가 상대로 타워를 비워? 안되겠다. 야무지게 먹을게요. 이거 top 간 거 보니까 상대 bottom 오나보다. <laughs> 상대 바루스가 사 킬 영 death인데? 이러면은 저는 top으로도 갈게요. 내가 오로라 따라다니자. 자, 살짝 빠진 척 하면서 지금 이렇게 잡았다. 콤보 넣어서 저 잡아줄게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가 없다는데? 아, 근데 바루스가 저렇게 크는 건 살짝 변수긴 한데 이번 판 carry가 될지 모르겠다. 일단 완전 극딜로 한번 가볼게요. 오로라 스킬 빠지면 반드시 가. 어디 가니? 세게 대관? 여기까지. 어? 선 넘으면 바로 갈게요. 이렇게. 아, 근데 이렇게 원거리 많은 판에는 사실 벼락검이 맞긴 한데. bottom 포탑 밀고. 상대가 그냥 아예 마크로 안 오네. 쭉쭉 밀어주자. 이 차 포탑도 밀었다. 근데 제가 carry할 만한데요? 엄청 잘 컸는데? 불드라까지 나왔습니다. 와, 근데 바루스 한번 잡긴 해야겠다. <laughs> 템이 너무 살벌한데? 위에 싸움 나긴 했는데 내 생각에 이거 오 대오 안 돼. 그냥 저 혼자 계속 밀어줄게요. 할만한 것 같은데 근데 게임? 궁극기까지 키고 이쪽에 시선 쏠렸으니까 쭉 빠질게요. 이러면 top 이 차 밀 수 있죠? 잠깐만.
풀 써. 안돼. <laughs> 아니 나한테 몇 명이요. 미드 밀고 위에서 이득 볼만한디? 어 나이스. 미드도 밀어서 이득입니다. 상대가 좀 무리했다. 뭐 어디까지 밀어놨어. 지금 오로라랑 거의 삼 렙 차이 나서 사이드 가면은 못 맞긴 해. 이 렝가. 와, 십구 분에 삼 코어 나왔습니다. 말도 안 되게 잘 크긴 했다. 아이고 bottom아. 아니 bottom이 십구 분에 이십 데스인데요? 사이드나 좀 밀자. 밀고. 깜짝아. 오케이. 오로라가 궁도 안 빠졌네. 이렇게 근데 죽더라도 가는 게 맞긴 해. 상대 인원 빼주는 거라서. 아타칸까지 먹었네요 그래도. 좋은데? 진짜 할만하다. 이런 거 시간 남으니까 궁극기 한번 켜볼까? 살짝 가볼게. 되나? 와, 근데 너무 아파가지고 이게. 오, 나이스. 잡았어. 어이구야. <laughs> 피들스틱 궁극기가 대박났네. 이게 근데 상대가 진짜 안 센 애가 없어가지고 너무 아프다. 아, 근데 게임이 끝나겠는데요? 르블랑 혼자 막을 수가 있나? 일단 궁극기 쓰고 저는 억제기 밀러 가볼게요. 억제기는 밀긴 했어. 바론을 그냥 치자고? 되나? 피들 궁극기 빠져서 근데 될만한 것 같기도 하고. 바론 먹으면 역전 할만하거든요? 오, 바론 먹었어. 좋은데? 진짜 많이 오긴 했다. 십육 레벨 찍혔으니까 이런 거 이제부터 좀 돌아다닐게요. 극딜 렝가인데 잘 큰 편이라 웬만하면 다 원콤 낼만해. 자, 이런 것도 이렇게 무조건 원콤입니다. 도미니까지도 나왔다. 어? 가능? 나 좀 멀긴 한데 우리 팀 해줘. 이야, 그래도 게임 많이 왔다. 상대 조합이 근데 좀 안 좋아서 갈만합니다. 이런 건 이플래시 써서 시원하게 잡자. 어, 잠깐만, 좀 아픈데? 끝내진 못하겠네요. 아쉽게. 이번에 근데 사용 한타라서 잘해야 돼. 자, 이런 거 오로라 혼자 있는 거 계속 잘라줄게요. 사실 또 잡긴 했거든? 이렇게 애들 다 오는 거 같으니까 근데 집 갑시다. 무섭다. 잠깐만, 피들아. <laughs> 이게 무슨 짓이니? 한타 한 번만 이기면 끝나겠는데? 잠깐만요. 가볼까? 많이 센 편이라 지금. 아, 근데 이게 또 게임이 안 끝나네. 일단 풀템까진 나왔습니다. 잠깐만, 근데 이걸 잘려? 궁극기 쓰고 밀러 가야겠는데? Bottom? 억제기 밀어주고. 아, 근데 바론 줘야 될 것 같은데.
와, 근데 너무 단단하다. 아, 란두인에다가 닌탑 같구나. 왜 이렇게 단단한 거 했네. 내가 템을 못 봤다. 아, 근데 이제부터는 바루스를 잡을 게 아니라 다른 애들을 잡아야겠는데? 이렇게 잡고 빠질게요. 살 수 있잖아. 오케이. 다른 애들 잡, 잡는 게 맞다. 싸움이 더 안 되나? 바루스, 오케이. 오로라도 잡고 끝내. <laughs> 그래도 어떻게 잘 이겼네요. 진짜 다행이다. 끝내 끝내. 와, 그래도 삼십사 분 게임만에 이겼네요. 지지. 캐리 이겨서 다행이다. 이걸 이겨? 딜량까지 우리 팀에서 일 등. 좋았다.